다시 돌아온 야구의 계절, 관중들은 오랜만에 야구장에서 즐거운 한때를 보냅니다. 구장마다 다채로운 행사가 펼쳐져 개막전 분위기를 한층 고조시킵니다. 오랫동안 기다려 왔는데요. 어, 개막해서 기쁘고 모든 사람들 함께 한때 희망을 줬으면 좋겠습니다. 야 야구, 야구가 개막전 돼서 아주 좋고요. 네, 올해는요 야구장 많이 올 거예요. 인천에선 신나균 문화관광부 장관이. 잠실에선 영화배우 최민식 씨가 개막전 시부를 담당합니다. 관중 여러분들이 굉장히 응원이 열기가 있고, 그리고 또 저희 이번에 개봉한 영화, 쉬리처럼 아주 흥행이 예감이 되네요. 예. 야구에 몰입하는 순간만큼은 신체적인 장애도 외국 생활의 어려움도 모두 사라집니다. 우리 아이가 몸이 좀 불편한데 야구를 뭐 통해서 굉장히 좀 희망을 얻고 있는데 Today the weather is chilly but the game is very good. 넘버 45, the LG 1st baseman. 야구 팬들은 유니폼을 바꿔 입은 이적생들의활약에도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아, 이적생들이 좋은 활약을 해 주면은 야구 인기가 더 올라가고 그러니까 축구만큼 인기 있게 될것 같아요. 멋진 플레이가 계속되면서 경기장은 관중들의 환호로 가득 찼습니다. 선수들의 수준 높은 플레이와 그간의 적극적인 지원이 뒷받침된다면 야구 열기는 충분히 되살아날 전망입니다. KBS 뉴스 한성윤입니다.